네, 오늘은 요한계시록 오 장 일곱인으로 봉인된 책이라는 어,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오 장은 일곱인으로 봉인된 책을 소개하기 위한 장으로 심판의 권한이 있는 어, 어린 양 예수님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손에서 어, 미래에 되어질 어, 비밀을 간직한 두루마기를 취하신다는 겁니다. 네, 본문 말씀으로 들어가 봅니다. 일 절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인으로 봉하였더라. 요한은 그 하나님의 오른손에 어, 두루마리 책이 있는 것을 이제 봅니다. 안팎으로 이제 썼다는 것은 어, 양면에 이제 말씀이 이제 기재되어 있다는 것이죠. 이 두루마리 책이 일곱인으로 이제 봉해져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 이외에는 누구도 알 수 없는 비밀스러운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하나님의 계시는 하나님이 스스로 드러내심으로써 어, 알려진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종말 계획을 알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으나 이제 그 인봉이 이제 하나씩 이제 떼어지며 종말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이제 계시되는 겁니다. 이, 삼 절 봅니다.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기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요한이 이제 보좌에 앉으신 이의 그 오른손에 있는 일곱인으로 봉한 아, 두루마리 책을 이제 보고 있는데, 그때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이제 외치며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그 뜻과 어, 계획을 누가 실현시킬 수 있는가? 어, 두루마리를 펼칠 자가 없다는 겁니다. 로마서 삼 장에 보면 의인은 없나니 아무도 없다. 하나도 없다 이제 했습니다. 아무도 나설 사람이 이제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은 사람들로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살아가야 할 존재들입니다. 사절 말씀 봅니다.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없어 요한은 크게 이제 울었다 했습니다. 통곡할 정도로 이제 크게 울었다는 것이죠. 지금 요한은 하늘에 있는 천사들이나 땅 위, 땅 아래에 있는 자들, 산자나 죽은 자들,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이제 없어서 울었다는 겁니다. 의인은 없나니 이제 하나도 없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요한은 하나님의 그 계시를 알고자 하는 아, 그런 간절한 이제 마음이 이제 있었던 것이죠. 어, 그렇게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 크게 이제 울었던 겁니다. 오 절 봅니다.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장로 중 한 사람이 이제 요한이 우는 것을 보고 위로를 하며 유대지파의 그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고 이제 말합니다. 예수님이 그 일을 하시기에 이제 합당한 분이심을 가르쳐 주었던 겁니다. 유대지파의 사자는 전능하신 메시아를 이제 상징하는 말로 이제 다윗의 뿌리는 다윗의 이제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다윗의 혈통을 통해 오셨지만 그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은 마귀의 시험과 어, 세상의 악, 그 죄를 이기시고 십자가 구속 사역을 성취하시고 사랑의 삶을 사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으나 삼 일 만에 다시 부활이, 부활하시고 이제 승리하셨습니다. 마귀의 시험과 죄와 그 사망을 이기시고 승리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오른손에 있는 두루마리 인을 떼어 펼 수 있는 그 권세를 얻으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믿고 살아갈 때 그 힘과 능력으로 이 세상을 이기고 승리의 부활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육 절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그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요한이 본, 요한이 본 어린 양은 죽었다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으로 어, 일찍이 이제 죽임을 당했던 것 같이 이제 보였던 겁니다. 그 예수님은 택한 자들의 속죄를 완성하시고 부활하심으로 어, 그 사실을 이제 확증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은 출애굽기 십이 장의 그 어린 양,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이제 고난의 종관이 상통하고 있죠. 그 어린 양에게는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다는 겁니다. 이는 예수님의 완전한 그 권세와 능력을 나타내고 있는 것으로 예수님은 이렇듯 모든 권세와 능력을 지니시고 성령 하나님과 이제 하나 되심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일곱 영은 이제 절대자의 그 권위와 이제 능력으로 온 세상에서 이제 활동하시는 이제 성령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들에게 이제 이렇게 내주하시어 예수님과 연합된 삶을 살며 어, 죄악된 어, 삶을, 죄악된 세상을 이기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십니다. 칠 절 말씀 봅니다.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이 말씀은 진리신 예수님이 그 하나님의 비밀을 이제 계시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역사의 주인이시고 이 세상의 모든 권세의 그 권세 위에 이제 통치자이십니다. 예수님이 두루마리를 취하시고 펴실 때 이 땅에는 구원과 심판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 역사는 하나님의 심판을 향해 이제 가고 있으며 어린 양은 하나님의 계획이신 구속사역을 완성하시게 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말씀 위에 바로 서야만 할 것입니다. 팔 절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어린 양이 그 두루마리 책을 취하실 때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은 어린 양 앞에 엎드려 이제 경배했습니다. 이십사 장로들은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 이는 그들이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제 영광 돌리고 이제 있었다는 겁니다. 성도들의 기도를 향에 비유하면 거룩한 향기로 향이 가득한 금대접은 하나님께 이제 드려지는 기도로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그 기도는 결코 어, 헛되지 않음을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 기도는 하나님께 상달되며 반드시 그 기도를 어, 선하게, 그 기도는 선하게 이제 이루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우리를 성장시키며 인생을 바꾸고 성화의 길로 이제 나아가도록 인도하십니다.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봅니다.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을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하더라. 우리가 이제 구원을 얻기 전에는 부를 수 없는 새 노래로, 새 노래는 그 하나님의 이제 구원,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노래하는 노래를 이제 가리키는 것으로, 이들이 왜 새 노래로 이제 찬양을 하는가? 아, 그것은 이들이 어, 예수님을 이제 바로 알았기 때문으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어, 그런 어, 구원의 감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아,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이제 해방시켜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어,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제 삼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들은 새 노래를 부르며 예수님을 어, 찬양해야만 할 것입니다. 십일, 십이 절 봅니다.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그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더라 하도다 하더라.
요한은 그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이제 둘러선 수많은 천사들의 이제 찬양 소리를 들었습니다. 천사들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겁니다. 그 천사들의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생각될 만큼 이제 컸다는 거죠. 그들은 큰 음성으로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을 찬양합니다. 천사들은 그들의 능력이 그리스도께, 어, 그리스도께 이제 있음을 이제 찬양하고, 부가 그리스도께 있음을 찬양하고, 지가, 지혜가 그리스도께 있음을 찬양하고, 또 힘이 그리스도께 있음을 찬양하고, 존귀가 그리스도께 있음을 찬양하고, 영광이 어, 그리스도께 있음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은 이제 예수님을 찬송을 어, 받으시기에 합당한 어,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죽음을 당하신 것은 택함 받은 자들의 죄를 대신 지셔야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구원의 길은 이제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성도들은 예수님께 찬송과 감사를 드리는 것이 이제 마땅한 것입니다. 십삼, 십사 절 봅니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네 생물과 이제 이십사 장로와 이제 천사들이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이제 찬양을 드리고 이어서 우주의 모든 만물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양을 합니다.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라는 찬양은 십이 절 말씀과 이제 중복이 되는데요. 이는 모든 만물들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께 찬송과 영광을 돌리는 것으로 삼위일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올리는 그런 영광스러운 찬송인 것입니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이요, 어린 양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우리는 언제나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감사의 삶을 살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네, 오늘은 오 장 말씀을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